7월 29일 금요일입니다. 느헤미야 2장 4개월 동안 기도로 준비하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를 시작하신 후 성경을 1회 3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4개월 동안 기도로 준비하다. 느헤미야는 동생 하나니로부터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자세하게 들었습니다. 조국의 비참한 상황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고국의 소식을 들을 때는 기슬루월입니다. 느헤미야 1장 1절입니다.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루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기슬루월은 양력으로 11월 중순부터 12월 중순까지 해당하는 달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 앞에 나아간 것은 니산월입니다. 1절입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니산월은 양력으로 3월 중순에서 4월 중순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느헤미야가 소식을 듣고 기도한 후 약 4개월이 지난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왜 느헤미야는 바로 왕에게 말한 것이 아니라 4개월이나 지체했을까요? 그것은 페르시아 왕들이 계절별로 왕궁을 이동하면서 통치했기 때문입니다. 대개 겨울에는 바벨론에서 보내고 여름에는 악메다에서 지냅니다. 악메다궁은 성경에 딱 한 번 나오는 곳인데 성전 재건에 대한 고레스 왕의 조서가 발견된 곳입니다. 에스라 6장 2절입니다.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느헤미야가 조국의 형편을 들은 때는 겨울이기 때문에 왕은 바벨론 궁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봄이 되어 수산궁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왕이 수산궁으로 돌아오기 전 4개월 동안 조국을 위해 그리고 성벽의 재건을 위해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 포도주를 올리기 위해 왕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느헤미야가 술관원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 순간을 위해 4개월을 기도로 준비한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4개월을 기도로 준비하면서 어떻게 왕에게 말을 꺼낼 것인가 여러 시나리오를 생각했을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계획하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십니다. 2절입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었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병이 있으면 왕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보통은 근심이 있어도 왕 앞에서는 밝은 얼굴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근심하는 모습을 감추지 않기로 한 것 같습니다. 아마도 기도하면서 이런 구체적인 계획을 세운 것 같습니다. 이 방법 외에 왕에게 자신의 상황을 설명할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근심이 가득한 느헤미야를 보고 왕은 왜 그러느냐 묻습니다. 느헤미야의 대답을 들어보면 이미 각본대로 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3절입니다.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느헤미야는 막힘없이 자신의 고국의 형편을 왕에게 아뢰입니다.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계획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십니다. 4절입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이 도움을 주겠다는 말을 듣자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기도한 대로 도우시는 것에 감사했을 것이고 하나님께 한 번 더 기도합니다. 묵도하다는 간절한 소원을 품고 하나님께 기도로서 매달리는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잠깐의 시간이지만 하나님께 성벽 재건의 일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담대함을 가지고 왕에게 성벽 건축의 일을 간청합니다. 5절입니다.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에 관해 구체적으로 왕에게 요청한 것을 보면 4개월 동안 기도하면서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고위 관료로서 행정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성전 재건 때처럼 방해자들이 있을 것까지 예측을 하고 확실하게 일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왕의 조서를 요청합니다. 왕에게 요청한 조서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유다의 성벽 재건을 위해 가는 길에 통행을 허락하며 성벽 재건에 사용될 목재와 호위 병력을 요청합니다. 기도하며 준비하지 않으면 이렇게 구체적으로 왕 앞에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진짜로 기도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 기도를 실행하는 사람입니다. 기도만 하고는 왜 일이 안 되냐고 하는 것은 진짜 기도가 아닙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실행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기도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반대자는 어디에나 있다. 11절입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문 지 사흘 만에 성벽 재건을 위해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제3차 귀환이 일어납니다. 몇 명이 왔는지는 전혀 기록이 없습니다. 아마도 1차는 물론이고 2차보다 적은 인원일 것입니다. 3차 귀환은 2차 귀환 후 약 14년이 지난 BC 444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번 느헤미야의 3차 귀환 때에도 사마리아의 방해 공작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10절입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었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성전 재건할 때도 반대자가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탁월한 행정가였기 때문에 잘 알았을 것입니다. 성벽 재건에도 대적자들이 있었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를 중심으로 예루살렘이 다시 세워지는 것을 원치 않았던 무리들은 주로 사마리아 사람들이었습니다. 산발랏은 사마리아 총독이었는데 느헤미야가 오기 전까지 사마리아도가 예루살렘과 유다도보다 우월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예루살렘과 유다 재건 사업을 일으켜 부흥케 되면 그 우월한 지위를 빼앗긴다는 생각으로 방해를 한 것 같습니다. 1차 기한 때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중심으로 성전을 재건할 때에도 성벽 재건의 시도가 있었으나 사마리아의 방해 공작으로 실패한 적이 있었습니다. 거의 100년이 지나도록 사마리아의 방해로 성벽은 무너지고 성문들은 불탄 채 방치되어 통행조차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14절입니다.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사마리아 총독 산발랏 무리들은 성벽 재건은 페르시아 제국에 대한 반역이라는 100년 전부터 써먹었던 고전적인 수법으로 방해를 계획했습니다. 19절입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하지만 느헤미야는 이런 것까지 예상하고 4개월이나 중보기도로 무장하고 준비하며 계획했습니다. 더욱이 느헤미야는 탁월한 행정가입니다. 이쯤은 다 예상 범위 내에 있는 것입니다. 20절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확신을 줍니다. 너희 따위가 아무리 방해해봤자 어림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말씀 요약합니다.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도하는 자에게는 세상을 이길 영적 권세와 확신을 줍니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자에게는 형통함이 있을 것입니다. 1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이사야 9장에서 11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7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5가지 기도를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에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정기적으로 나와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루 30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